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음주운전으로 물의를 빚었던 지기TV 채널 운지기가 유튜브 은퇴를 선언했습니다. 앞서 면허정지 수준의 알코올 수치로 한 차례 사과 영상을 올렸던 운지기인데요. 사과 영상이 올라올 당시에 현장 목격자라고 주장하는 댓글로 또 한 번 파장을 일으켰었죠. 이에 어쩐지 영상 속 사과가 납득이 가지 않더라 등의 의견도 많았습니다. 목격자는 정확한 위치와 당시 상황을 댓글로 남겼었고 꽤 가까이에서 상황을 본 듯 했는데요. 네티즌들은 중립기어를 박아야 한다 등과 이게 어떻게 중립이냐 등의 댓글로 의견이 분분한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. 어쨌든 음주운전을 한 사실은 변함이 없고 처벌을 받아야 하는 건 마찬가지였는데요. 이번에는 새로이 학교폭력 이슈까지 터지면서 걷잡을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. 디시인사이드에 학폭 피해 당사자라며 게시글이 올라왔는데 본인을 인천에 사는 삼십이 세 이민식이라고 소개하며 본인이 말하는 부분에 거짓이 있다면 법적 책임을 질 것임을 어필하며 그때의 상황을 설명하였습니다. 돈을 뺏거나 폭행을 하지는 않았으나 여러 사람들과 본인을 왕따시키고 괴롭힌 것, 그리고 사람들의 분노를 샀던 지적장애인 학우를 놀리고 괴롭힌 점 등에 대해 남의 일에 관심이 별로 없어서 딱히 언급하지 않았었지만 친구의 지기 학폭 관련 폭로글을 보고 글을 쓸 결심을 했다고 밝혔습니다. 학폭 이슈가 터진 후 부랴부랴 급하게 사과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도 품게 하는 글이었는데요. 이 글이 게시되고 이십칠일인 오늘 지기TV 채널은 황급히 모든 영상을 내리고 사과글과 함께 앞으로 유튜브 관련 모든 활동을 중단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. 이 글에서 지기는 음주운전과 관련하여 자세한 상황 설명과 더불어 학폭에 대한 이야기도 전했는데요. 디시인사이드에 글을 올린 피해 당사자가 놀림받을 때 일정 부분 동조했던 건 사실이고 개인적으로 이야기해 풀었다. 다만 지적장애인 학우를 괴롭힌 사실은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저는 피해 당사자가 올린 글과는 분위기가 사뭇 다른 것을 느낄 수가 있었는데 피해 당사자는 사과는 받아들였으나 용서한 건 아니다. 지적장애인 학우는 같은 반 대부분이 싫어하고 놀리기도 했는데 본인도 그에 대해 동참하거나 묵인한 사실이 있어 특별히 지기만의 잘못은 아니라고 생각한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 지기의 사과글에서의 장애인 학우 관련 이야기와는 맞지 않는 점이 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. 현재 지기가 운영하던 지기TV 채널은 사과문만을 남기고 모든 흔적이 사라진 상황입니다. 이 학교폭력이란 악의는 언제쯤 사라지게 될까요? 이상 오늘의 짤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